오늘 성경에서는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셨죠. 사람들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하고 있습니까? 또 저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말씀드리겠습니까? 예수님과 제자들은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집합도시 여러 마을이 딸린 그 화려하고 번영하고 사람들이 많이 운집된 그 도시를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이십칠 절이죠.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세. 그래서 그 빌립보 가이사랴는 우상이 판을 치는 곳이었습니다. 길옆 여기저기에 미신을 섬겼던 굿, 굿하는 단들이 널려 있었고, 또 숙식을 하면서까지 전각을 지어놓고 빌고 절하는 그런 전각들이 여기저기에 세워져 있었고, 여러 형상의 높은 거대한 신상들이 거기에 세워져 있었었죠. 빌립보 가이사랴는 이스라엘 전 지역이 식수원이 되는 요단강의 수원지 발원지입니다. 음, 만년설산, 헐몬설산에서 녹은 눈이 물이 되어서 요단 강줄기를 이루고 갈릴리 호수를 이루고 사해 바다까지 있는 그런 곳이죠. 물이 사철 솟아나는 바람에 그 동네는 물이 귀하잖아요. 사람들은 그 바위 틈을 신성시했습니다. 거기서 뭔가 생명의 근원, 어떤 축복의 어떤 그런 기운이 있는 줄 알고 많은 미신의 단들이 와서 여기저기서 각기 단을 쌓고 빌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빌립보 가이사랴는 사방팔달의 교통지였습니다. 물류가 성행했죠. 이집트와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그런 대륙의 연결점이 빌립보 가이사랴 그곳입니다. 그래서 각 대륙에서 각 나라에서 보따리상들이 여기를 지나면서 자기가 하는 장사가 잘 되도록 자기 나라에서 섬겼던 신들을 거기다 가져다 놓고 오며 가며 빌고 기도했던 곳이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그곳이죠. 또 빌립보 가이사랴는 대륙을 잇는 그런 연결점이니만큼 그 당시에 유럽 전체를 통치했던 나라가 로마인데 로마군의 주둔지가 바로 여기 빌립보 가이사랴입니다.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그런 명칭에서 나오듯이 어, 시저 황제에게 맹세하는 군인들이 기사의 작위를 받으면서 거기 서 있는 거대한 시저 황제의 동상에다가 절을 하면서 충성을 맹세하죠.
그래서 빌립보 가이사랴 그곳에는 여러 우상들이 많은 사람들의 추앙을 받고 있었고 제사를 받고 있었고 충성을 맹세받고 있었습니다. 이 안타까운 현장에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죠? 우상들은, 모든 헛된 신들은 저렇게 사람들에게 충성과 맹세를 받고 있는데 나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뭐라고 하느냐, 그렇게 물어보셨던 것이죠. 그 이십칠 절 그랬죠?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렇게 말하셨어요. 예수님의 물으심에 제자들은 보고 들은 대로 대답을 합니다. 뭐라고 대답했죠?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뭐라고 말을 했죠? 세례 요한, 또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사람들이 말하고 다닙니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이때 이 당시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느 정도로 보고 있었죠? 예수님을 회개를 촉구하고 세례를 베푸는 세례 요한 정도로만 봤습니다. 뭐 세례 요한 정도로 봐도 어, 좀 잘 본 거지만 글쎄요. 어, 예수님이 그 정도의 예수님인가요? 음. 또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느 정도 보고 있었죠? 어떤 사람들은 강한 능력자, 하늘에서 불을 내리는 능력자, 죽은 아이들 살리는 능력자 엘리야로 봤습니다. 물론 예수님께는 그것이 없는 것은 아니지만 맞는 답은 아니죠. 불충분하죠. 또 사람들이 예수님을 뭐라고 말했죠? 선지자 중에 하나이다. 하나이니다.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와서 사람들에게 꼼꼼히 전해주면서 때로는 사랑으로, 때로는 정말 강력한 호소로, 때로는 심판을 예언하는 선지자 중에 하나이다. 물론 예수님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 자신의 말씀이기도 하고 선지자의 채널이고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있는 분이긴 하지만 그 역시 맞는 답이 아니죠. 예수님께는 불충분하죠. 음. 사람들은 왜 이런 불충분하고 또 부분적이고 파편적이고 추측성의 말을 하고 있었을까요? 예수님을 잘 알지 못해서 그랬다는 것이죠. 주님은 이 답에 대해서 어떻게 하죠? 패스, 무관심합니다. 그건 내 답이 아니다 말씀했죠. 그리고 제자들에게 물어봅니다. 그렇다면 너희들은 나에 대해서 누구라고 하느냐? 예수님 물어보시. 이십구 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사람들은 그렇게 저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약하게, 또 부족하게, 또 희미하게, 또 때로는 불확실하게, 불명확하게 말을 했지만 추측성으로 자기들이 보는 것만 얘기했지만, 그럼 내가 제자로 너희들을 선택해서 부르고 세상의 모든 것을 끊고 버리고 나에게로 온 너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인 너희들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이렇게 예수님 물어보셨어요. 이때 항상 적극적인 제자가 있었죠. 앞장서는 행동대장 베드로가 대답을 했습니다. 뭐라고 대답했죠? 주는 그리스도시니라. 예, 다 같이 시작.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예수는 그리스도, 이렇게 같은 말이 아니에요. 달라요. 예수는 사람 이름이고 그리스도는 나에 대한 책임자, 나에 대해서 행하실 자, 나의 전부를 주관할 자, 그 말이 바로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이에요. 나는 사라지고 나를 완전히 이끌어갈 내 생명이 될, 내가 또 충성하고 생명을 바치고 예배하고 믿고 따라야 될, 믿음으로 고집하고 주장해야 될, 선포해야 될 그분이다. 그런 뜻이 그리스도란 말이. 다시 말하면 나의 전부입니다. 그런 말이죠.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원어의 뜻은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말인데, 구약 성경에 기름 부음 받았던 직분이 세 직분이 있었다 그랬어요. 어, 뭐가 있었죠? 왕, 왕을 기름 부었어요. 두 번째로 제사장을 기름 부었어요. 세 번째로 선지자를 기름 부었어요. 예수님 안에는 이 세 가지가 함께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 사람들이 말했던 세례 요한과 같은 선포하는 자, 또 엘리야 같은 강한 능력자, 그리고 선지자 같은 하나님 말씀, 그것이 다 함축되어 통합적으로 예수님 안에 들어와요. 다시 말하면 구약 성경이 예수님 앞에 몽땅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 성경의 완성이 예수님 안에서 이루어지게 되고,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바라볼 때 누구를 본 거예요? 구약 전체를 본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 전체를 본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 되어 오신 분이 누구시죠? 그리스도시죠. 할렐루야. 그리스도시. 오늘 아침 묵상 여러분들이 다 보냈지 않, 이렇게 묵상해 보면 예, 그런 말씀이 있어요. 예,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 나를 보내는 자를 영접하며, 다시 말하면 예수님 영접해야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을 영접하는 거예요. 우리는 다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므로 하나님의 전부가 내 안에 들어와 계시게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 밖에서는 하나님 절대 볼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할 수도 없어요. 예수님 안에서만이 가능해요. 예수님 안에서만이 구원도 받고, 예수님 안에서만이 용, 죄 용서가 되고, 예수님 안에서만이 우리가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고 참 사람의 모습으로 시작이 출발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 여러분들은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이 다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는 것은 아니었어요. 세례 요한, 엘리야, 선지자 중에 하나. 그들은 아주 높여서 말을 했지만 그건 오답이었다는 거죠. 왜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그러니까 교회가 하는 일은 한 가지만 해야 돼요. 뭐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거예요. 사람들은 자기 어떤 실생활의 현세적인 시간에 썩을 심판받을 것을 위해서 주님 앞에 나오지만 교회는 그걸 채워주는 곳이 아니라 그런 사람들에게 바꿔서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교회예요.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원하는 생각지 못한 더 큰 것을 하나님은 주시죠. 그래서 우리가 감격해하고 놀라워하고 주님 앞에 마음의 두 손을 높이 들고 찬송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의 은혜가 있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아, 우리 예수님은 베드로의 이 대답, 주는 그리스도시니라, 이 대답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셨을까요? 매우 양호, 그죠? 매우 흡족 그랬어요. 본문에는 안 나타나지만 마태복음에서는 어떻게 말했죠? 이 너의 대답은 배워, 배우고 연구해서 어, 한 대답이 아니라 하나님이 알게 하신 것이라. 혈육에서 난 것이 아니고 아버지께서 난 대답이다. 그런 말이었어요. 예수님을 누가 알 수 있을까요? 우리가 배워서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알게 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시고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알 수 있도록 믿게 하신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선물이에요. 우리는 그런 선물을 받은 사람이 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본문에서 아직 금언, 아직은 이 사실을 말하지 말라 말씀했어요. 삼십 절이죠. 시작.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되. 왜 그랬을까요? 우리가 이제 아침 묵상 또 저녁 기도에 계속 볼 때마다 예수님이 자꾸 예수님을 소문내지 말아라, 알리지 말라 말씀했는데 왜 그랬죠? 사람들의 과열을 진전시키기 위해서 아직은 알게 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들에게는 아직은 알게 하지 말라 하셨지만 우리들에게는 이미 예수님이 죽음에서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복음이 됐기 때문에 확실히 또 신속하게 우리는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신속하게 정확하게 알아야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어떠한가요? 음, 본문의 그 시대에서 지금까지 이천 년이 지났지만 이 시대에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 땅 위에는 아직도 그런 우상들이 즐비하죠.
이 땅에는 아직도 하나님을 대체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고안하고 어디서 가져왔든지 자연물을 갖다 놓고 숭배하며 절하며 복을 빌고 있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저께 전에 다니엘 기도회 그 목사님이 그 말씀 하시더군요. 어떤 신학자가 그런 말을 했다 그러잖아요. 이 세상에 무술론자는 아무도 없다 그래요. 이 시대는 자기 자신이 신이든지 아니면 자연물을 가지고 와서 기도하든지 아니면 과학, 발견해서 찾은 과학을 숭상한다 할지 모든 사람들은 다 신을 가지고 있어요. 이 청년들도 다 신이 있어요. 모든 사람은 다 믿음이 있어요. 근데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가 중요해요. 여러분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에요? 예수 믿는 믿음이에요? 근데 그 믿음이 어느 정도인지를 여러분 그것이 더 중요해요. 살짝 겉만 남 따라서 종교적인 것은 그런 데서 벗어나 일대일로 주님과의 믿음의 삶을 여러분들이 이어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세상 가운데 여러분들 삶을 통해서 주장할 수 있어야 돼요. 왜 주님이 내 안에서 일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목적이 이루어지고 우리의 자아 실현이 거기서 우리가 실현이 되게 되는 것이죠. 시대가 지나고 첨단 과학에 지금 파이브 시대가 됐죠. 오지. 그죠? 오지. 파이브 시대. 그러니까 이전에는 그림을 보면 그냥 전면만 나와서 지금 어때요? 돌려봐요. 돌려서. 앞뒤 옆에 또 속에까지 다 들여다봐요. 요즘 파이브 시대가 됐어요. 근데 이런 시대에도 우상이 가득해요. 이 세상에 우리 모든 사람의 마음에도 내가 하나님 모두 앞세운 건 다 우상인데 그 다 우상과 미신이 가득한 거예요. 이런 시대 가운데 주님은 뭐라고 질문하고 있죠? 이 시대 사람들은 그럼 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누구라고 하느냐 질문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이 시대 사람들 이십칠 절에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여러분, 이 시대 사람들이 예수님을 누구라고 답하고 있죠? 기독교 창시자? 예수님이 기독교 창시자인가요? 아니죠. 예수님은 기독교 창시자가 아니고 기독교죠. 본질이죠. 할렐루야. 예수님을 사람들은 누구라고 하죠? 삼 대 성인 중에 하나. 그렇게 중학교 교과서에 나와요. 삼 대 성인이 아니에요. 사람 대신 하나님이세요. 할렐루야. 사람들은 자꾸 예수님을 낮춰서 기록을 하고 있어요. 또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어떤 사람은 예수님을 향해서 비운에 간 유대 청년 그렇게 말을 해요. 나하고 상관이 없는, 나하고 상관이 있는 나의 창조자가 예수님이세요. 오늘 또 나를 호흡하게 하고 걷게 하고 이 자리까지 오게 하신 분이 누구시죠? 예수 그리스도시죠. 여러분들의 오늘과 내일 은혜와 축복의 삶으로 이어가고 여러분들을 위한 거룩한 축복의 보따리를 준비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세요. 우리의 모든 아픔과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대신해서 담당해 주신, 값을 치러주신 분이 예수님이세요.
그 예수 그리스도. 근데 그분이 비운에 간 유대 청년인가요? 삼 대 성인인가요? 기독교 창시자인가요? 그런 얘기 들으면 속이 상해. 여러분, 우리 주 예수님은 그런 분이 아니고 그 이상의 분입니다. 예수님 한 분밖에 없는 분이에요. 우리 모두는 다 그렇게 고백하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성경과 성경의 사람들은 이 시대 사람들과 그 사람들의 그런 대답에 대해서 결코 동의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에 대해서 누구라고 밝히고 있죠? 육백 번 넘게 그리스도라고 증명하고 있어요. 대표 구절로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이에요. 시작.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은 누구죠? 믿음의 아버지고, 다윗은 누구죠? 믿음의 왕이죠. 구약을 대표하는 두 인물이기도 해요. 아브라함과 다윗이 예언했던, 보여주었던, 그 그렸던 실체, 그런 뜻이, 안 보이는 그가, 창조자 그가, 피조물인 우리를 위해서 오신 그분, 그런 뜻이에요. 할렐루야. 다 잘 이해하시죠? 제가 여러분 설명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했죠? 아까 우리 이십구 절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는 그리스도시니라. 요한복음 일 장 사십일 절에 베드로의 형 안드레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안드레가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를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메시아란 말은 히브리 말이고 히브리어고 그리스도는 헬라어 같은 단어예요. 우리나라 말로는 뭐죠? 나의 전부. 복음 선교의 지평을 열었던 사도 바울은 어떻게 고백했죠? 사도행전 구 장 이십이 절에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칭하라. 사울이 끝까지 죽을 때까지 복음 전하는 그 예수와 그리스도, 이, 이 십자가 이거 외에는 전하지 않았어요. 그 다른 말을 몰라서가 아니에요. 그 당시에 가장 많이 공부했고 가장 많이 알았던 사람이 사도 바울이에요. 결코 지식을 말하지 않아요. 인간의 윤리를 말하지 않았어요. 도덕을 말하지 않았어요. 사람을 달래는 말을 하지 않았어요. 딱 예수는 그리스도, 그것만 말해요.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이 확실하게 되면 모든 사람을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들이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음, 성경의 일반 사람들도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칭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칠 절에 마르다, 나사로의 에, 누나죠. 시작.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그러하이다. 주는 그리스도. 아멘. 요한복음 사 장 이십구 절에 우물가의 여인, 잘 알죠? 남편이 다섯이 있었지만 지금 살고 있는 남편도 내 남편이 아니니이다 했던, 너무나도 외롭고 처량했던 여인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어, 요한복음 사 장 이십구 절 시작. 내가 행한 모든 일을 내게 말한 사람을 와서 보라. 이는 그리스도가 아니냐. 우리가 그렇게 기다렸던, 구약에서 예언했던, 그렇게 우리가 바야흐로 고대했던 그 그리스도가 그분이 아니냐, 예수냐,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이제 우리의 고백이 남아있습니다. 주님, 오늘날 예수님을 믿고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은 묻습니다. 어떻게 물으시죠? 이십구 절에 너희는 그럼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온누리교회 다니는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여러분들은, 우리 청년 형제 자매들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합니까? 누구시죠? 예수님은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저 여러분들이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되셨습니까? 그분만 알기로 작정하세요. 그분만 의지하기로 작정하세요. 어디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언제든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도움을 요청하시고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하십시오. 그럼 여러분의 길은 틀림이 없을 것입니다. 이건 편협한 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세계를 내가 갖는 것이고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권세를 내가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시고 축복하세요. 주 예수님은 누구신가요? 예수님은 나의 오늘과 내일 이 땅에서 와서 천국에서 나를 책임져 줄 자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요? 나를 위해서 싸우고 나를 지켜주고 보호하실 나의 왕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요? 나에게 하나님의 것을 가져오게 하고 하나님께 나를 가게 하는 나의 참 제사장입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요? 예수님은 나에게 하나님의 모든 것을 몽땅 알려주고 싶어 하시는, 몽땅 가지고 오신 피와 그 물로 말씀으로 나에게 주시는 나의 선지자가 예수 그리스도 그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그리스도로 이 시간 계속 그렇게 오셨지만 날마다 순간순간 다짐하고 고백하시면서 그 믿음으로 나가시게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가 된 사람들에게 대한 주님의 제언입니다. 첫 번째로 고난의 예수님을 알아야 됩니다. 삼십일 절은 성경에 있습니다. 시작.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되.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만이 하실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뭐였죠? 나를 대신해서 붙들림 받고 매를 맞고 버림받고 피를 흘리고 또 죽으셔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또 죽으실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시죠? 살아나셨죠.
그러므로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옛사람이 죽어지고 예수님의 부활하신 모습의 그 능력으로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어, 예수님이 그리스도가 된 사람들에게 두 번째 제언을 말씀하셨어요. 자기 부정이에요. 자기 부정이 뭐죠? 이것이 새 사람이고 거듭난 사람이고 믿음의 사람이 뭐 천국갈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죠. 삼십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자기를 부인해야 돼요. 그리고 또 음, 예수님을 따른 사람들은, 그리스도 된 사람은 목숨을 포기하라 그랬어요. 삼십오 절 시작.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아멘. 예수 복음을 위해서 생명을 포기하셔야 돼요. 또 예수 복음을 부끄러워하면 안 돼요. 삼십팔 절 시작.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아버지의 영광으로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우리 모두가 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주님을 따를 수 있게 되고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이런 신자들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이 있어요. 그 약속은 뭐죠? 영광의 하나님의 나라를 본다 그랬어요. 구 장 일 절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누가 그렇죠? 그 앞에 있는 말씀이에요. 예수가 그리스도가 되고 자기 부정이 성공되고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내 목숨보다 복음을 앞세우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을 본다. 예수가 그리스도가 된 우리 모두가 되시게 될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존하신 지존하신 주의 이름 앞에 모두 무릎 꿇고 다 경배해. 거룩하신 주님 보좌 앞에 엎드려 절하세. 예수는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주, 하나님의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경배드리. 예수는 그리스도.